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예, 지수가 연속 삼 일 동안 상승세를 보이면서 삼천백사십육 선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하지만 뭐 지수를 전체를 끌고 가는 이런 시장 흐름이 아니고요. 오늘 지금 현재 시장은 지수가 예, 상승 탄력이 조금씩 둔화되는 이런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자, 오늘은 고민 공감 시간으로서 엘지전자, 예, 최근에 주가가 그 저점을 찍고도 반등을 하지 못하는 이유, 그리고 이 종목을 지금 현재 추가 매수해서 뭐 지금 어느 정도까지 볼 수 있는지 오늘 엘지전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챙겨보시고 엘지전자에서 좋은 수익들 내시면 좋겠습니다. 신규 회원들은요, 구독하기 버튼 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엘지전자는 지금 최근에 주가의 움직임은 주간 주봉상으로 그 오 주 연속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저점을 찍고 살짝 그 반전했죠, 일봉상으로는. 근데 방, 반등의 탄력이 굉장히 약합니다. 지금 주가가 이런 상태에서 십칠만 원대에서 지금 십사만 원을 살짝 이탈한 십삼만 팔천 원까지 왔는데, 예, 리바운딩이 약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과연, 예, 그 엘지전자는 저점을 찍었느냐, 그리고 여기서 반등하면 어느 정도까지 봐야 될 거, 것이고, 지금 이제 십칠만 원대에서 물렸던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엘지전자를 효과적으로 빠져나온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엘지전자는 예, 시가총액이 굉장히 큰 종목이죠. 그리고 뭐 대표적인 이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여기 보시면 이십삼 조인데 시가총액이 이십삼 조짜리니까 예, 지금 단순하게 실적만 가지고 이 회사가 단독 플레이하는 것보다는 예, 지수에 어느 정도 연동성이 있다, 예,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보는데 지금은 그 실적에 대한 이런 그 부분보다는 수급이 아주 좋지 않는 이런 모습이다. 먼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적은 지금 현재 그 가전제품과 티비 수요가 예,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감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그 top이 티비 쪽에서는 top이죠. 그래서 프리미엄화로 정면 돌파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엘지 전자는 그 무엇보다도 이제 그 가전, 가전을 기본적으로 캐시카우 역할을 하면서 여기에 지금 이제 문제는 그 모바일 그 사업 철수했던 것에 대안으로 지금까지 보면 이제 전장 산업을 확대하는 게 이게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장 산업이 얼마만큼 확대되느냐, 이게 그 이 그 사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제 그 올해 말까지 이제 그 전장 사업 쪽에서 약 한 육십조 원 정도가 지금 그 수주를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전장 사업에서 한 칠 점 칠조 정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한 십조까지 연간으로 나올 것 같은데, 뭐 영업 손실이 해봐야 금년도에는 작년도에 삼천팔백억 정도의 영업 손실이 나왔는데 영업 손실이 천억 정도로 줄어들고 내년도에는 약 팔백십억 정도의 흑자가 예상이 된다고 보면 지금 올해를 돌아서 turnaround를 만드는 이런 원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 엘지전자는 마그너사와 칠월 달에 이제 그 합작법인을 설립했고, 이 마그너사가 결국은 이제 애플카를 여기서 좀 수주를 받느냐, 이것이 또 하나의 관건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것이 시장에는 녹아있지 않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가 나올 때마다 위로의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예, 당장은 이제 수급적으로 보면 이 수급이 지금 현재 굉장히 좋지 않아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예, 지금 매도 공조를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기관들도 계속 매도를 보이고 있거든요. 어느 하나의 어떤 주체가 이 그 사지는 않는 이런 모습인데, 저는 이제 그 가격적인 메리트가 들어오게 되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온다면 지금 이제 지수가 어느 정도 돌아서는 이런 시장 흐름에서는 분명히 이쪽도 돌아설 거라고 보니까 실적에 너무 연연할 필요, 아니, 수급에 너무 연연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겠고요. 자, 여기 이제 주봉상의 흐름을 보면 오 주 연속으로 받았는데, 여기 특이한 건 지금 현재 이, 이게 오십이 주, 오십이 주 선입니다. 오십이 주 선에 딱 걸쳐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시장을 크게 보면 예, 하나는 이런 랠리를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올라와서 내렸고요. 다시 이렇게 올라와서 내렸는데, 여기서 지그재그의 형태로 조정을 받는 겁니다. 큰 그림으로 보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조정받고 그 그러니까 이러한 조정을 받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이, 이쪽의 상승 파장의 중심이 사실은 이제 이번에 저점이 여기하고 맞물려 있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십삼만 그 팔천구백 원, 이 십삼만 팔천구백 원인데 지금은 이제 여기 그 주봉상의 저점이 십삼만 구천 원이잖아요. 그 그러면 십삼만 구천오백 원이니까 이미 저점에 근접해 있는 이런 시장 흐름으로 왔다, 이렇게 보겠고요. 여기 캔들의 중심이, 여기에 중심이 이렇게 보면 여기하고 연결시켜서 보면 하단은 만약에 추가적으로 내리더라도 십삼만 육천 원 전후라고 보면 십사만 원 이하에서는 적극적으로 매수해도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만 이것이 지금 현재 빠른 시간에 회복을 해서 위로의 변화를 가져올 것이냐, 이렇게 봤을 때는 저는 뭐 그 지금 그 팔월 달에 저점을 형성하고 부분적으로 이렇게 반전의 고리를 지금 그 십육, 십오만 오천 원에서 십육만 원 전후까지 갔다가 저점을 확인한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올 때 이때 시장 흐름은 십칠만 오천 원 전후, 십칠만 오천 원 전후, 그리고 여기서 조정받으면 재차 이십이만 원까지 열어두는 이런 전략이라고 보면 지금은 여기서 내릴 때마다 줍줍하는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그렇게 보면 장기적인 관점이나 수익 관점에서는 평단가를 십사만 원 이하로 잡아주고 지금 그 일 차적으로 목표를 십육만 오천 원으로 잡더라도 지금 현재 수익이 나는 것이고, 십구만 원대, 십칠만 원 이상대에서 물리신 분들은 만약에 십사만 원대에서 평단가를 조율해서 십칠만 원, 십육만 원대로 십육만 원 중반대로 낮춰준다면 이번 반등에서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사실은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는 그 실적과 수급이 동시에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얘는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지금 십사만 원 이하에서 지금 이제 팔말에서 구초까지 기본적으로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고 구월 중순 이후에 이렇게 요렇게 가격 저점을 만들고 나서 돌아서면, 돌아설 때 여기서 일 차 매도, 그리고 다시 눌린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면 여기서 이 차 매도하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얘는 많이 밑으로 낸다, 밑으로 내린다 하더라도 십삼만 육천 원이라고 정도로 생각하시고 내릴 때마다 줍줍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 엘지전자에 대한 고민 공감을 가져봤는데 여러분들의 어떻게 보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예, 부탁드리겠고요. 요즘 최근에 여러분들이 많은 에너지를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좀 더, 예, 좋은 종목, 예, 좋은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선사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내일도 꼭 성공 투자 되시고요. 그 목요일 날에는 제가 그 이제 그 대박 천국에 출연하는 날이라서 지금 현재 그 여기 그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데 틈을 조금 내서라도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